2024년 9월 24일 수요일 울산큰고래 게리모드 컨텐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울산큰고래 게리모드 컨텐츠는 조선시대 암행어사 상황극 암행어사 출두요. 자, 오늘 암행어사 상황극에 오늘 암행어사 왕춘식 그리고 암행어사를 보좌하는 저 방자 울산큰고래가 조선시대 이 저작거리에 비리와 그리고 폭리 그리고 폭력과 그런 것들을 조선시대 말 아주 치안이 불안정해진 조선시대 저작거리를 저희가 잡으러, 똑바로 잡으러 조선시대 암행어사 왕춘식과 방자 울산큰고래가 출동했습니다. 자, 과연 조선시대 말 암행어사의 할 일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암행어사를 본 조선시대 시민들의 반응은, 백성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자, 나으리!
왜 그러느냐 방자야.
자, 출발하시죠, 나으리.
아이고 신나는구나.
<laughs>
태종대세 문단세.
나으리!
아이고 왜 그러느냐.
저희가 그 조선의 저작거리인 것 같습니다, 나으리.
아이고 아주 삐까번쩍한 게 아주 이쁘로구나.
저기서 이 못된 놈들을 나으리께서 혼내주시면 됩니다, 나으리.
겔티 겔티 게레디 게레디.
Get ready, get ready. 나으리, 여기다가 적토마 주차하겠습니다.
알겠디 알겠디.
<laughs> 뭐라는 거야, 씨. 내려주십시오, 나.
삐 휘
<laughs>
삐삐. 말이 아주 우렁차구나.
나으리, 나으리, 저기가 그 이 조선의 유명한 술집 주투더 막인 것 같습니다.
아하, 저것이 바로 그 서양에서 들어온 문물들을 판매한다는 주투더 막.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길티 길티. 이리 오너라.
나으리, 제가 그 하나 말씀드릴 건데 지금부터 나으리는 암행어사가 아니라 평민입니다.
왜 그러느냐?
그 깝치지 마이 병신 새끼야.
아, 나는 따까리로구나.
<laughs> 나 평범한 백성입니다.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주모!
이리 오세요.
주모! 주모!
어,
<laughs>
어, 이거,
아이고, 주모 이거 오랜만에 봤는데 이 빵댕이가 더 든세졌어.
어, 어허.
<laughs>
이 왜 또 왔어?
아이고, 뭘 또 와. 우리 내가 섬기는 의 형님이시여. 인사드려.
아이고, 안녕하세요.
자, 족같다 진짜. <laughs> 아, 진짜 이런 말 하면 안 됐네. 족같다 진짜 얘.
찡긋.
<laughs>
어이 주모.
예.
어이 주모, 일로 와봐.
야, 우리 주문하잖아.
어디?
주모.
어?
예?
저기요. 저기 저희 주문하잖아요.
뭐요?
깝치지 마. 주문하자. 주모.
예.
예.
저 여기 국밥 두 그릇만 갖다 주세요.
아, 예.
알아들었어? 국밥 두 그릇?
예, 예.
그 돼지고기 많이 많이.
저 프림 조금이요.
<laughs> 국밥에 프리미엄 어디 있습니까, 나으리?
아이.
쪽팔리게 이게 존심 털리네. 어?
형님,
아, 아니다. 씨발.
여기 그 주막에 제가 들은 바가 있는데 불량배가 이게 자주 출몰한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아, 무슨 소문이냐? 허허, 이 더럽고 냄새나고 추악한 녀석들.
저기요 주모, 저 우리 형님 얼굴 안 보이잖아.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치워주세요, 치워주세요. 예, 내 앞에 있는 거 말이야, 내 앞에 있는 거.
아이고.
<laughs>
아, 나나 안 보여, 주모?
정말 듣기 싫구나.
주모! 저기요, 주모!
나으리, 저 친구가 불량배인 것 같습니다.
어딨어?
야, 씨야, 네 앞에 있어, 임마!
뭐하는 녀석이냐 저거.
저 녀석이 그 여기 마을에서 사는 아낙네들을 그렇게 따먹고 다닌다는 그런 소문이 있습니다, 나으리.
주모, 주모,
아,
어?
한번 지켜보시겠습니까?
주모. 내가, 주모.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주모,
부럽다.
주모. 오늘 한번 땡겨볼까? 주모.
부럽다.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 좋다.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아, 저런 해괴망측한.
잠깐, 잠깐. 우리 나무 아래서 하자, 나무 아래서.
저 지금 뭐 하는 겐가 지금 저 나으리 지금 출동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리온 자노 시타데.
나으리!
아, 왜 그러느냐?
저걸 그냥 보고만 있을 겁니까?
주모.
어,
나으리!
잠깐만 기다리거라.
아, 주모.
자, 나으리 그게 아니에요.
<laughs> 아니다, 아니다.
<laughs>
아, 주모.
나으리!
<laughs>
출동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가 외치는 거 아니냐?
알았다, 주모.
그 암행어사 출두요!
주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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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모, 주모.
아.
어?
<laughs>
私は암행의사. You son of a bitch.
너 암행의사? 주모.
응?
주모, 니도 느꼈지?
그 추악한 짓거리를 그만두게. 주부가 성적 희록을 받았을 걸세, 씹새끼야.
당신이 뭔데?
이 천한 것이 절 강간했어요.
아니, 당신이 뭔데? 아니,
어허!
괜찮으십니까?
네.
미천한 거사 고개를 조아리거라!
I'm 암행의사.
<laughs> 그렇다. 그의 이름 암행어사.
더러운 녀석, 이 녀석을 당장 옥에 쳐넣어라.
알겠습니다, 나으리.
아니다, 씨.
녀석은 곤장 100대를 고추에다 쳐라.
아니, 아니, 저기요, 씨, 그 양반.
<laughs>
아, 잠깐, 잠깐, 나 씨발 졸래.
어허, 가만히 있거라, 이 추악한 돼지 새끼야.
이 새끼라니 안 되지야, 이거 왜 이래, 이거 나. 이거 야.
암행어사의 이 뭐야 이거? 응, 절대. 아니 잠깐만, 큰 거 없나? 그렇지, 정의의 절대를 받아가라.
<laughs> 이게
아,
곤장을 쳐라.
곤장 한 대요,
아,
두 대요.
아,
자, 주모가 직접 세 대요.
아, 아!
이 미친놈.
매대요.
주모,
이 미친놈.
네네요.
주모 더 때려줘. 주모 엉덩이.
<laughs>
엉덩이 쳐, 엉덩이 쳐.
야, 이 미친 뒤져.
아니, 아니, 아니. 아! 주모 좋아.
나으리, 이제 된 것 같습니다.
미친놈 같다 저거.
이 주막에도 드디어 평화가 온 것 같습니다, 나으리.
깨알때 깨알때 주모, 이제는 저런 나쁜 쌍놈의 새끼들한테 괴롭힘 받지 말고 열심히 장사하라우.
<laughs> 아라우는 뭐야? <laughs>
씨발.
아이 모맹어사, 대답하라우. 녀석을 당장 옥에 쳐넣어라.
암행어사 출두요.
<laughs> 뭐야?
<laughs>
녀석 핵주먹이로구나.
걸었습니다, 나으리.
어리석은 녀석.
제가 방자생활 30년 만에 하나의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나으리.
대단하구나. 깨알때 깨알때.
나으리, 저기가 그 평민들, 백성들을 핍박하는 십선비들이 2명 살고 있다는 그 집입니다, 나으리.
아, 저기가 바로 13비가 들어가 있다는 그 쌍놈의 새끼 하우스구나.
그렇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까?
알겠다.
저기 마침 지금 백성을 핍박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허허.
세금을 내기 위한 백성이냐?
물이 정말 맑구나. 밝을 병에 물수 대박을 써서 병수 대박. 어허.
저기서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
집 본명인 것 같습니다.
너희
나으리들?
이자는 그자 아니오.
예, 나으리들
자네는 그 돈을 언제 갚을 건가?
무슨 말이십니까? 저번에 다 갚았는데요.
무슨 소린가?
어허, 이자가 남았잖아, 이자가.
어허, 배우지 못한 것을 이자를 모르는 겐가? 어이구, 배우지 못한 자로다.
이자라니요.
어이구,
당치도 않습니다. 이자라니요. 말이 없었잖습니까?
어이구, 내 떠오르는 사자성어가 있소.
한번 말해보시오.
호구 녀석, 상놈 새끼, 빨리 돈 내놓게.
어허,
이자를 모르는 겐가?
살려주십시오. 돈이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내가 꼭 나쁜 놈 같지 않나?
나으리, 저쪽들이 그 고리대금업자인 것 같습니다.
아니,
저런 더럽고 냄새나고 추악하고 냄새나고 멋있고 딸다리 같은 녀석들.
한 번만 봐주세요.
이거
한 번만.
그
차마 눈 뜨고 쳐다볼 수가 없구나. 아야.
저 녀석들이 우리 백성들의 혈세를 뺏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빌린 돈을 갚지 못한, 썩 꺼져라!
아, 한 번만.
그 보기도 싫다!
저기요. 한 번만 봐주세요.
너 꺼져라!
나으리 지금 출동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꺼져라!
지금이 썩고마대라!
한 번만.
암행어사 출두요!
어허, 타양반 도망가야겠소.
썩고마대라!
소거 말이다.
도망가야겠어. 양반은 뛰지 아니한다.
어허, 우리 암행어사님께서 가만히 멈추라고 하시거늘
어허, 도망가야겠소.
어디를 도망가느냐?
어딜 도망가느냐?
양반은 뛰지 않소. 양반은 뛰지 않소.
씨발로만 서라.
방자야,
쏜다. 예예, 나리.
이렇게 된 이상 느린 이 녀석을 잡아야겠다.
<laughs>
녀석을 당장 옥에 쳐넣어라.
잠깐, 이게 아닌데?
<laughs>
이게 당신은 누구시오?
나는 돈 갚았는데.
아이고, 내가 누구지?
<laughs> 뭐야, 씨발.
내가 누구지라니. 저기 나으리, 저 녀석들을 잡아야 됩니다.
왜 그러느냐? 알겠다.
도망가야겠소.
잡아라.
기다리시오. 거기 멈추시오.
뭐야 이 새끼 왜?
도망가야겠소.
암행어사오, 기다리시오. 당신들 지금 백성들을 상대로
어허. 너희가 어느 한년이라고? 손 떼봐!
높은 이자로 아주 엄청난 짓을 하고 있다는 소문이 들려오고 있어.
<laughs> 잠깐, 이 새끼들. 얘들 등 뒤에 뭐 숨기고 있나?
뭐.
아니요.
아, 수갑하고 있어, 수갑.
아니요.
수갑.
양반한테 뒷짐은 기본이요.
뒷짐이구나.
나는 큰 소리를 내지 아니한다.
당신들 우리 암행어사님께서 혼내주실 거야.
대성
아니, 우리는 돈 빌려준 거 받으려는 것뿐인데 왜 그러시오?
암행어사님, 나으리 빨리 말로 조져버리십시오.
알겠다, 알겠다.
Yo! Show me the juice!
예!
Check it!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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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우리 나으리의 라임이 폭발할 때 너희들은 다 죽음이야.
암행어사의 연결고리, 니네 엄마의 연결고리.
<laughs>
병수 병신.
나으리, 나는 본명들이
현진 허구 새끼! 2시간 만에 임신시켰지 개새끼 저거.
너는 조루 새끼. 1분 만에 사정. 퍼킹 조루 새끼.
나으리 이기신 것 같습니다.
그런 guilty guilty.
우리가 졌어.
그 우리는 나쁜 사람이 아닐세.
이제 제값을 치러야 됩니다.
우리는 돈을 빌려준 것 뿐일세.
제 값을 치르거라. 녀석들의 유두에 인장을 지지거라.
아니 잠깐만 기다리게. 아니, 기다리게.
알겠습니다, 나으리.
너무 심하지 않소?
기다리게. 우리는 돈이 없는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고 해당하는 값을 다시 받았을 뿐인데 무슨 죄란 말인가?
Shut the fuck up, shut the fuck up.
<laughs> 문답무용!
양반 아니야.
당장 눕거라.
야, 누워. 야, 누워 빨리.
어허, 후회하게 될 것이야.
너의 유두가 이제 검해질 것이니!
나의
It's you, you the motherfucker, you.
이건 유두 허리
이건 블랙 유두. 검은 유두, 검은 공우유.
검공우유가 왜 나와?
차라진 나의 유두 생겨 나는 까만 구두.
신음소리 내 빨리.
양반은 소리를 내지 아니한다.
이 녀석 대단한 새끼구만 이거.
양반은 아파하지 아니한다.
일어나거라.
자, 다음.
그만.
앉아!
그거 별거 아닐세 이거.
이거 여기 있구만.
내가 도와주겠네. 내가 도와주겠네.
하나요.
하나요.
아이고, 다 양반 이런 기분이었나.
둘이요. 이 녀석 좋아하는데?
나으리, 그 처벌이 좀 약한 것 같습니다, 나으리.
그렇구만, 그렇구만.
그럼 더 센 걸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센 게 뭐가 있을까?
아.
지금부터 너희들을 김강훈과 5초 동안 키스를 시행하겠다.
어따 저기 말이여.
내가 잘못했어.
도망가!
저기 말이여.
내가 잘못했어.
저기 말이여.
예예.
내가 아까 그 불량배 있지?
예예.
그의 동생이거든요.
예예.
그런데 말이에요. 우리 형이 들어오질 않아. 들어오질 않는디 나는 말이에요. 여자보다도 남자가 좋아 불어.
빨리 조준하기 똑바로.
남자가 좋아 본다고.
저기 잠깐만 뒤 좀 돌아보시겠습니까?
잘 들려?
뒤 좀 돌아보시겠습니까?
아, 그려?
뒤 좀 돌아보시겠습니까?
잠깐만 기다려봐. 알았으니까 잠깐만 기다려봐.
뒤 좀 돌아보시겠습니까?
이운전이 컨트롤 간다. 어, 씨발.
Son of a bitch!
아무튼
암행어사 출두요!
뭐야?
날 쏘는 걸로 봐. 신나람 짱짱.
나무 위.
암행어사?
뭐하는 새끼냐?
뭐야?
아니, 저 나무 위를 봐.
하!
<laughs> 저 뭐야 저 새끼?
<laughs> 씨발, 각시탈인가?
아니 어디서 각시탈이 암행어사였어.
이거 수면 안대 아닌가?
<laughs>
아니 저거 수면 안대 아닌가?
이 자식!
이 녀석 수면 안대.
암행으로 녀석들은 시민들을 일부러 괴롭히다니 널 처치하겠다!
무슨 소리냐? 우리 나으리께서 진짜 암행어사다!
I'm real 암행어사.
이 마패를 보거라!
My 마패.
빨리 놀라지, 놀라야지.
차!
아, 눈부셔.
자!
너의 마패를 보이거라!
빠!
아 뭐야 이 새끼 무빙 장난이 아니다.
아, 뭐야 이 새끼. 야, 이거 관종 아니야?
<laughs> 무빙이 장난이 아니다.
<laughs>
빠!
야!
뭐 받아?
야, 잠시만! 말로 해, 말로!
뭐 받아?
나 말로 한다.
너가 암행어사인 증거를 대보하라!
내가 암행어사다.
그러니까 네가 왜 암행어사냐고!
내 이름은 주원이다.
<laughs> 뭐 어쩌라고, 씨발.
그거는 암행어사 아니잖아.
각스탈이다.
아, 여긴 암행어사다!
난 암행어사다.
일반 어려움을 주는 암행어사는 필요 없다.
뭐라는 거야?
이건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다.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병신 새끼. 저기 나으리, 저에게 한 가지 묘책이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무엇이냐?
이게 서양에서 들여온 이 문물이 하나 있는데 제가 한번 해봐도 되겠습니까?
Guilty, guilty.
야, 내가 뭔 말하는지 잘 알지?
롤링 발칸.
암행어사 맞아 아니야?
아닙니다.
맞아 아니야?
아닙니다.
근데 왜 암행어사인 척해?
아예 해보고 싶었습니다.
아, 해보고 싶어서 뒤로 돌아. 앉아.
하! 차!
<laughs>
이 새끼 무빙이 장난이 아니구나.
차! 하! 하! 차!
그래.
하! 차!
한번 피해봐!
앉는다.
아!
예.
나는 뭐야, 씨발.
너는 불량배잖아. 넌 죽었잖아.
뭐 주막 따먹고 갑자기 게이로 변신하고 뭐야 이게.
아까 왜 나와 병신아.
아니 뭐 모자 형님이 나한테 부탁했다니까 이게.
뭐라고?
아이엠 봐요.
불량배 한 번 더 나오라고.
<laughs>
아니 씨발 내가 나올 장면을 춘식이가 먹어버렸어.
<laughs>
아하, 왕춘식이.
내가 할 게 없는 거야.
내가 그래갖고 언제 나가지 하고 생각했는데. <laughs>
아, 그래서 나온 거였어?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